안녕하세요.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고 믿는 수의사이자 반려동물 행동 트레이너 설채현입니다. 오늘 농림축산식품부의 궁금해 물어봐 코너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반려동물에 대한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처음으로 입양하시기 전에 입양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외로워서 키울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건 결혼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한번 결정되면 이걸 되돌리기 쉽지 않아요. 사람도 뭐 이혼이나 뭐 이런 게 있긴 하지만 반려동물을 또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 제가 가장 강조하는 건 소통입니다. 이게 계속 이제 연애 얘기가 <laughs> 나오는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 이 연애를 할 때 가장 힘든 게 남자의 언어와 여자의 언어가 다르다는 거였거든요. 같은 한국어를 쓰는 사람을 만나도 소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전혀 다른 언어, 강아지와 고양이의 사람과 전혀 다른 언어를 쓰는 동물과 소통을 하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언어는 스트레스 시그널이거든요. 여기 둥이 지금 약간 스트레스 시그널을 보이고 있죠. 이렇게 낑낑거린다거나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들. 그러니까 지금 아직은 둥이도 완벽하게 적응을 못한 것 같은데 이런 행동들도 있고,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낼름거리는 거예요. 아마 둥이도 이제 보다 보면 조금씩 낼름거리는 모습을 할 수도 있는데, 개나 고양이 모두 다 좀 그 상황을 피하려고, 이건 사람도 마찬가지죠. 도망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미세하게 봐주고, 말을 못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 반려동물들의 지금 감정이 어떤 감정인가 신경 써주기 시작하면 분명히 소통이 되기 시작합니다. 아, 얘 등 돌려버렸어. 이런 것도 조금 스트레스 시그널이에요. <laughs> 네.
저희가 보호자분들께 반려동물과 관련된 질문을 받아봤는데요.
아무거나 뽑는 거예요. 열심히 공부하는 수의사니까 이게 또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양예근님, 2살 된 말티즈인데요. 우리 아이가 한쪽 눈을 제대로 못 뜨고 있어요. 항상 보면 한쪽 눈만 찡그리게 뜨고 있는데 이게 질병인가요? 1개월 전부터 한쪽 눈만 찡그리고 있어요. 네, 이거는 병원 꼭 가보셔야 됩니다. 이유 없는 행동을 많이 하지 않아요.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쪽 눈이. 근데 그게 왜 불편한지는 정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안압이 높아져서 아픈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단순히 결막염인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각막에 상처가 나서 그런 경우도 있는데 한번 꼭 가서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직접 보지 않는 상황에서는 정확히 어떤 질병이 의심되는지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방송 언제 나가지? 보시자마자 꼭 병원 가셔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이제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수의사를 하면서 느낀 건데, 저는 강아지들이 딱 한마디만 할 수 있으면 어떤 말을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많은 질문을 받아요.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뭐 사랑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강아지가 저 사랑하는 거는 당연히 알 것 같고, 나 아파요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강아지 고양이들은 아파도 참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호자님들이 더 세심하게 관찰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지금 눈을 이렇게 뜨는 경우는 아파서 그런 거니까 꼭 한번 병원 가보셔야 됩니다. 이게 딱 비치는데 길어요. 근데 이걸 보고 내가 길다고 안 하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길어 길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14개월 여, 4개월 남 시바이누를 키우고 있어요. 4개월 애를 입양한 지 한 달 정도 됐고요. 근데 작은 애가 자꾸 큰 애만 보면, 특히 밥 먹고 나서 밥을 분리해서 주는데 다 먹고 방문 열어주면 작은 애가 먼저 으르렁대다가 꼭 싸워서요. 작은 애는 으르렁을 습관처럼 하네요. 이럴 때 적극적으로 싸움을 말려야 할지 아니면 그냥 놔둬야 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어려운 종 두 아이를 키우고 계시는군요. 둘 다 시바 아이예요. 우선은 이런 싸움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하고 관리하는 게 보호자의 역할이에요. 가장 먼저 확인해 봐야 될 건 사료 양이 적절한지를 먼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먼저 충분한 사료 아니면 먹을 것의 양이 급여가 되고 있는지. 근데 이게 적으면 어렸을 때 이 배고픔에 대한 스트레스는 엄청나요. 그리고 그 스트레스가 지금 원래 있던 14개월 이 여자아이 친구한테 표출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사료량 체크, 그리고 분리해서 주는 건 좋은데 조금 더 흥분도가 가라앉은 상태에서 하는 거. 그리고 지금부터 교육하셔야 됩니다. 강아지들 2개월 때부터 교육해야 돼요. 그리고 조금 걱정되는 건 벌써부터 이제 어린 강아지인데도 먹을 것에 대해서 으르렁거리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죠. 이런 강아지들은 소유 공격성으로 표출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원래 있던 강아지뿐만 아니라 보호자한테도 나중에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소유 공격성에 대한 교육, 여기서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소유 공격성에 대한 교육을 뭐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찾아보셔서 꾸준하게 연습을 시키셔야 되고요. 4개월이면 충분히 교육 가능합니다. 적어도 1개월에서 3개월 동안 꾸준히 교육을 하면서 좋아지는지 확인을 해야지, 몇 번 해보고 아, 얘는 안 되나 봐 포기하는 순간 아무것도 좋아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교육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싸움이 나면 딱 봐서 너무 과한 싸움이 아니면 으르렁거리면서 물고 흔드는 정도가 나오지 않는다면 서로 해결하도록 두시는 게 더 좋습니다. 세 번째 질문, 박민우님. 제가 강아지 말티즈 3개월 강쥐, 네, 수컷을 키우고 있는데요. 현재 4차 접종 맞았고 남자아이, 네, 중성화는 언제 시켜주는 게 좋을까요? 남자 강아지, 그러니까 수컷 강아지이기 때문에 중성화 수술이 그렇게 무리가 가지는 않아요. 말티즈는 소형견이기 때문에 성성숙이 좀 대형견보다는 빨리 오는 편이고, 그래서 7개월 전에 하게 되는데 보통 5개월 때, 5, 6개월 때 가장 많이 하게 됩니다. 산책 가면 산책 나가서 배변을 한다는데 중성화 전에 산책 나가도 될까요? 네, 해야죠. 지금 안 나갔으면 큰일이에요. 빨리 가야 돼요. 네, 4차 접종을 맞았다. 저는 더 빨리 나가거든요. 무조건 나가야 됩니다. 이 나가는 이유는 뭐 배변이나 이런 걸 떠나서 사회화에 대한 문제예요. 만약에 우리가 접종 다 끝나고 나가게 되면 사람으로 보면 한 7, 8살 때 처음 밖을 나가보게 되는 건데 당연히 적응 못하죠. 약간 정글북의 모글리처럼 되는 거죠. 무조건 나가서 지금 많은 경험을 하게 해줘야지만 사회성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성화 시킬 때 필요한 물품은 미리미리 준비해 놔야 하는 거죠. 아, 뭐 필요한 물품은 병원에서 다 줍니다. <laughs> 네. 근데 착해, 안 뛰어내려가고. 오승은님, 오, 엄청 길어. 안녕하세요. 저희 강아지는 진돗개 믹스 3살 여자아이고 이름은 봄입니다. 봄이에 대해 걱정인 부분은 산책을 나가서 다른 강아지를 보면 너무 달려들려고 하는 점입니다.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아, 이것도 이제 또 제가 또 길게 하면 엄청 길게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봄이가 정확히 어떤 심리를 가지고 그런 행동을 보이느냐를 확인해 봐야 돼요. 보통 강아지들이 산책할 때 이렇게 흥분하면 세 가지입니다. 놀자, 싸우자, 저리가. 이 세 가지 중에 정확히 어떤 심리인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근데 여기서만 봤을 때는 앞발을 들고 일어서면서 달려든다 이런 걸 봤을 때는 놀자일 가능성이 높아요. 진짜 친구를 만들어주세요. 산책하다 자주 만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라고 한다면 일주일에 몇 번 이상 같이 우리 산책해요 하면서 충분한 시간을 가진 이후에 정말 친구가 됐을 때 놀게 해주세요. 이런 거를 조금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는 도구를 바꿀 필요도 있어요. 고리가 앞에 달려있는 하네스를 쓰시면 조금 더, 아, 이건 안 되는 거구나, 우리 보호자들이 이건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걸 인식할 수 있어요. 네, 중이 잠깐 내려와서 쉬게 해줄까요? 네, 오줌도 마려울 거고 충아 내려가자. 다섯 번째, 장혜연님, 우리 집 셋째 또리가 있는데요. 지금 3살입니다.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사고뭉치에다 성격은 어찌나 난리법석인지 잠도 안 자고 돌아다니길 좋아합니다. 어디 나가는 것도 좋아하고 산책은 당연하게 좋아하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주기적으로 하루는 시무룩할 때가 있습니다. 하루 동안 잠만 자요.
밥도 잘 안 먹고 표정도 평소와 다르게 시무룩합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이거 어려운 질문이네요. 꼭 가장 먼저 확인해 봐야 될 건 무릎이나 이런 슬개골 탈구나 아니면 관절 질환 쪽에 아픈 곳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아니라면 뭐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강아지들도 날씨에 되게 많이 영향을 받아요. 특히 조금 예민한 아이들은 혹시라도 좀 시무룩한 날이 특정한 이런 날씨나 상황에서 발생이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진짜, 아이고, 이거 잘 골랐네. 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 9월에 슈나우저 남자아이를 입양한 보호자입니다. 크롱이는 군산 보호시설에 거기서 지내다가 만났는데 눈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5월 말경에 눈 검사를 하게 되었는데 안타깝게도 아이고, 진행성 망막 위축증, 눈이 불편해지기 시작하면서 헛짖음도 많아지고 낯선 곳에서는 더 많이 짖기도 하고요. 그리고 산책 시에 다른 친구들 냄새가 나는지, 보이지는 않으니까 냄새가 나는지 그때부터 짖기 시작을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우선은 이 질병은 치료가 안 됩니다. 네, 유전 질병이고 한번 걸리게 되면 결국에는 시력을 잃게 돼요. 그런데 이제 적응할 시간을 좀 줘야 되고요. 짖는 거를 아예 다 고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크롱이도 눈이 보이지 않기 시작하면서 많이 불안하고 당황하고 있을 텐데 점점 더 보호자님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적응을 하면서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적응이 되면 이런 불안감이 줄어들면서 짖음이나 이런 것들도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먼저 이런 불안을 낮춰줄 수 있는 방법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해보실 만한 게 이제 미국 제품들 중에 페로몬 목걸이가 있어요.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페로몬 향이 나는 목걸이가 있는데 그거를 한번 사용해 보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옷들 중에 이 상체를 좀 압박해주면서 안정감을 느껴주게 해주는 옷들이 있어요. 아니면 검색하셔서 anxiety wrapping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압박붕대 같은 걸로 이렇게 가슴을 압박해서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간단한 방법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먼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보호자랑 소리로 소통하는 방법들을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 소리나 냄새로 소통하는 방법을 많이 연습을 하셔서 일정한 신호 같은 거는 꾸준하게 가족들끼리 약속을 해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단어만 쓰자 라는 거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면 이 시간이 조금 지나면 아이들이 그런 소리에 익숙해지고 불안도 떨어지면서 행동이 조금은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보호자님도 공부를 많이 하고 칭찬을 통한 방법으로 우리 한 1년 정도 잡고 차근차근히 교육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 많이 하니까 힘드네요. 이제 다 끝난 거죠? 몇 개야 이게? 이걸 1분 안에요? 1분은 이거 뭐 내용 확인하다가 1분 끝날 것 같은데? 2분, 2분. 네, 2분으로. 우선은 2분 한번 해볼게요. 나도 시간 맞춰봐야지. 시작해주세요. 그러면 빨리 해야겠다.
예전에 고양이 관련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사람이 안으려면 반항하는 고양이들이 목뒤를 잡으면 조용해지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목뒤를 잡아도 괜찮나요? 아니요, 안 돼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목뒤 잡고 울면 기분 좋겠어요? 안 돼요. 네, 하지 마세요. 강보미님, 저희 아지는 식분증이 있어요. 식초도 뿌려보고 고춧가루도 뿌려보고 뼈도 먹여봤는데 여전히 맛있게 먹더라고요. 곧 아기가 태어날 예정이라 아이가 따라할까봐 고치고 싶은데, 네, 아이 안 따라합니다. 그리고 <laughs> 강아지들은 원래 똥, 네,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왜 괜히 똥개란 말이 진짜로 똥을 먹어서 나온 거고, 똥 먹는 강아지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개들 세상에선 이상한 거 아닙니다. 그리고 식초, 고춧가루, 뼈 다 안 돼요. 특히 뼈 같은 건 주지 마세요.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아유, 네가 왜 그러냐, 야. 네, 조주영님, 실내에서 키우다 보면 털이 너무 많이 날려서 강아지 옷을 입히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 옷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피부병이 생겨서 털이 빠져서 문제가 생길 때가 있는데 털이 많이 빠지지 않으면서 피부병이 안 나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그런 거 없어요. 빗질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원래 강아지는 털 빠져요. 사람도 털 빠지고 강아지들은 털 빠지는 거기 때문에 빗질, 죽은 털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빗질을 자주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홍성진님, 안녕하세요. 저희 집 멍멍이는 자꾸 소파를 물어뜯어요. 물건으로 뜯어놓은 자리를 막아놓으면 다른 부분을 뜯고 간식도 충분히 주는데 왜 그럴까요? 먹는 것만 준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심심해요. 산책 열심히 시켜주시는지 놀이 열심히 하게 해주시는지. 나이가 어리면 당연히 그럴 수 있는데 대부분 놀고 싶은 욕구가 충분히 충족되지 않아서 스트레스가 많은 아이들일수록 더 많이 씹어요. 많이 놀아줘 보세요. 14초 남았어요. 최현선님, 고양이와 강아지 두 반려동물을 같이 키울 때 차이점이나 고려할 사항이 있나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서 웬만하면 둘이 같이 키우지 마세요. 아니면 고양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게 약간 이렇게 캣타워 같은 걸 많이 해줘서. 아, 네. 거의 다 얘기했어. 오케이. 아, 힘드네요. 아, 근데 너무 너무 빨리 얘기하려다 보니까 약간 재수없게 얘기한 것 같아서. <laughs> 우리 초보 보호자님들 반려생활 하시면서 많이 힘드시죠? 말도 잘 안 듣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힘드시겠지만 이런 과정이 또 나중에는 다 재밌는 추억이 될 거니까 힘들어하지 마시고 열심히 노력하면 정말 행복한 반려생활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반려견 같은 경우에는 좀 산책도 힘들고 아이들도 좀 스트레스 받고 더 힘드실 텐데 조금만 더 우리 노력해서 시간 날 때 오히려 더 서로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공부를 하시면 더 행복한 반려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